'Cause girl, you're perfect. You're always worth it.
이게 뭐야? 일정 시간 내 지정 점수를 먼저 달성한 플레이어 또는 파티가 승리합니다. 탈락한 플레이어는 30초 간격으로 다시 비행기에 탑승하여 낙하할 수 있습니다. 파티원을 회복하게 되면 플러스 1점, 적을 처치하게 되면 플러스 3점. 회복도 중요하고 처치하는 것도 중요하다. 초록핑으로 갈게.
이거 옥상에 떨어져야 돼?
야, 이 옥상이 있어, 여기? 없는데?
어, 있어. 집이잖아.
엄청 빠르네.
봐봐, 없었어.
재환아! 재환아!
아니야, 이거 워모드야. 다시 부활해. 괜찮아.
어! 나도 죽었어.
아니야, 다시 부활해.
부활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아이고, 나 죽었다.
신모형.
어?
죽어버리면 어떡해.
읽긴 했어, 그래도. <laughs> 2등인 줄 알았는데.
1위야, 옆에 랭크 1위 있잖아.
<laughs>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코몽이가 하드 캐리 하는 건가?
어.
바로 앞에 있다.
여기 엄청 많아. 깔려있어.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
어? 나 죽였는데, 쟤. 아.
아, 사람 있다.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뒤에 에미사고다. 잡으러 가야지. 이거 죽어야 돼.
우와. 어떻게 살았냐? 됐다. <laughs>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에미사 안 쓰냐고? 잘 못 쓰는데?
어?
움프가 훨씬 나아.
어, 살려줘!
알았어.
자살해버렸어.
뭐 하는 것인가, 자네.
자살해버렸어. 아니, 아니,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여기 사람 있다.
어? 우리 1등. 와우, 나이스. <laughs> 이겼잖아.
와, 17kill.
이겼잖아, 그래도. 와, 코몽이 17kill 했어, 여기서? 와, 대박이네.
이야. 이거 지붕집 좋은데.
카구전이다.
음.
게이드!
아, 나 카고 잘 못 쓰는데.
어머님 어떡하지?
어우, 야, 지붕에.
와, 이 카고 좀. 이거.
오케이, 어그 먹었다.
아우, 얘 뒤에서.
여기 있는 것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쪽, 이쪽.
간다.
얌마야, 그로자야.
오케이.
<laughs>
죽으셨고.
호모님 지금 막고 있거든요? 한 명이? 저기, 75 나무 뒤. 이방향.
앞에만 정리하겠습니다.
어? 내가 맞았다.
호모님, 저기서 님 쏘고 있는데. 좀 열심히 해야 돼.
내가 너무 못했어.
맞아, 맞아. 힘을 너무 못했어.
<laughs> 이 방송에는 왜 내 편에 한 명도 없는 것인가? 어.
그러게요.
<laughs> 어. <laughs> 또 죽었다.
어? 웃으실 때.
어.
저희 1등이에요. 엄청난 차이로.
오. 어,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스나 진짜 못해다. 고생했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햄버거 모자 뭐냐?
혼자 깠는데 나왔어.
어, 진짜로? 이런 게 있어? 오, 예쁘다, 이거.
어.
네.
이번엔 렉이 안 걸린다.
아니,
오케이.
안 들린다. 아니, 뭔데, 이거.
아우. 뭐야, 이거.
하수구, 그 물탱크에 옆에, 물탱크 위에 있어요. 물탱크 위에.
저 내려왔는데, 쟤?
내려왔나? 물탱크 위에.
어, 저기 있네. 오!
잡았네.
한 명 또 있다.
우리 2등이다.
예.
어, 저기 있다.
아, 토미건 짜증나. 아, 나 토미건 영원히 저주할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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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물탱크에 떨어져야지.
아니, 그 와중에 키 다른 거 뭔데? 히무랑 나 여행 갔다 올게. 살아있어야 돼.
여행 갔다 온다고?
어, 살아있어.
지금, 미국 갔다 오나 봐요.
어디로,
나 먼 곳으로 갈 거야. 살아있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김우영이 잡았어?
잡는 거 무엇?
너도 참, 대단하다. <laughs>
옥상에 있다, 옥상에. 옥상, 옥상.
근데 거기 무슨,
이겼다. 이겼나? 아, 2등이다.
등.
아니네.
아. 아휴. 여기 지붕이 엄청 내리겠구만.
여기가 꿀집인데.
아니, 내가 갑자기 이 게임 계속 튕기는 거야. 그래서 한번 히무랑 방송할 때 한번 확인해봤는데 내가
개꿀.
야, 이거
아, 내가 꿀집 갔어.
바보같이
내가 죽였는데, 이거. 와.
안녕해요.
어그다, 어그 먹어야
서버 숫자를 배우면 안 돼요. 아, 이거 짜증나.
맛있어. 1등하러 사람들한테 가는 중.
아닌 것 같아. 이게 못 떨어져. 희망, 나도 좀 방송 좀.
잡았다.
지금 0kill이야, 킬 좀 하고 싶다.
사람을 잡았어?
아, 더 있다.
<gasps> 희망이 사람을 잡았네?
너는 도대체 나를 어디까지 무시하는 거냐? <laughs> 어?
하하하하.
도대체 너희 머릿속에 있는 나는 어떤 사람인 거냐?
게임만 시작하면 5분도 안 돼도 죽는 사람?
키토즈 가는 사람.
한 1분도 안 돼도 죽는 사람?
참나. 고마워, 고마워. 일단 쓸게, 이거.
나 빤스런 갈 거야.
고마워, 고마워.
머리가
5킬하고 죽었다.
먹어. 간다. 나는 간다.
어.
미국 가는 여행을 떠났다. 기분 좋다. 힘들어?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역스님 같이 가죠.
저기 있다. 어!
히뚜지. 이 모양은 영원한 히뚜지. 근데 내가 어제 크라운을 다 바꿨거든.
오케이, 어.
크라운.
위에 있다.
이거 진짜.
오케이.
누가 내 거 잡아줬다.
나야.
눈앞에서 팀킬의 현장이 벌어졌어.
그래?
바로 수류탄 가지고 누가 죽였던데.
분명 그 둘이서 나를 같이 공격했는데, 갑자기 지가 내 템을 먹으니까 갑자기 한 명이 혼자 던져서 팀킬했어.
나도 봤어요.
앞에, 아, 우리 이야.
총알이 없어.
2등이네. 응, 정말 배달 왔어.
어, 1등이다!
아, 뭔데?
나 1등! 나 마지막 1등 만들었다. 와우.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솔직히 뭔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너 10킬 했냐? 어, 고생했어.